골라 모아보게 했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는 빠진 고지방 고열량식, 골고루 잘 먹어야 튼튼하다는 말이 무색할 지경이다. 바뀌지 않는 식습관 계속 이대로 가다간 골고루 먹지도 않는데 영양도둑에게 그마저도 뺏기는 현실.
이런 상태가 계속이 되면 성인병은 물론이고요. 치매, 골다공증, 심지어는 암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만성질환의 주범 영양결핍. 필수 영양결핍에 시달리면 대사증후군은 물론 혈관에도 중대한 문제가 생긴다. 잠시 후 닥터 지바고에서 공개합니다. 화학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유기농 농산물만 사는 게 그만의 철칙이다.
오십 년 전에 우리가 시금치 한 접시를 먹었을 때와 동일한 영양가를 섭취하려면 지금은 열 접시를 먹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아이고.
생산된 채소나 과일의 영양가를 비교해봤습니다. 대략적으로 보면 어, 적게는 한 삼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같은 식품이라도 영양가의 일부가 감소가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이게 이제 대부분이 비타민류나 미네랄류에 해당이 돼요.
이게 영양 불균형이 생기게 되면 이제 만성 질환에 시달릴 수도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미량 영양소가 부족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병들이 우리를 괴롭힐 수 있을까요?
성인병은 물론이고요. 치매, 골다공증, 심지어는 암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밥상을 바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한의학에서는요, 우리 몸의 오장육부를 어, 국가의 통치 조직에 비유를 해서 말을 할 때요, 간은 장군지관, 모려 출원이라고 해서 실제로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 작용을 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 퀴노아에 들어있는 베타인 성분이 이 해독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어, 간 해독이 잘 됨으로써 우리 몸의 독소와 노폐물이 어, 실제로 우리 몸의 에너지를 공격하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음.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삼 대 주범들. 그중 호모시스테인은 무엇일까? 호모시스테인과 혈관의 관계를 밝힌 맥컬리 교수. 그는 협심증, 뇌졸중을 일으키는 동맥경화의 가장 큰 원인을 호모시스테인으로 지목했는데, 혈관 속 기름 찌꺼기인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반면 호모시스테인은 단백질 찌꺼기에 해당한다. 그런데 이게 핏속에 많으면 혈관에 지방덩어리가 쌓여 혈관이 막힌다. 심각한 심혈관계 질환을 발생시키는 호모시스테인은 그야말로 비밀스러운 살인자. 실제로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혈관질환 발생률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 호모시스테인의 천적은 바로 베타인. 다른 식품보다 특히 퀴노아에 많이 들어있는데, 혈관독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베타인. 뿐만 아니라 간세포를 재생시켜 지방간과 간경화를 개선하는 천연 해독제다.
호모시스테인을 줄이려면 베타인이 함유된 식품을 먹으면 좋습니다. 베타인이라는 성분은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해 천연 해독제라고 불리는 물질로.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만성질환의 위험에서 벗어나려는 체험단. 처방전 잘 실천하길 바랄게요.
내 몸의 영양소를 지키자! <laughs>